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잘 지냈나요? 오늘 유치부 영상 예배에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리지는 못해도 우리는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예배를 드리려면 먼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손에서 놓아야겠지요? 그리고 눕지 않아요. 우리 예쁘게 앉아서 예배 드릴 준비를 해요. 자, 이제 예배 드릴 준비가 다 되었나요?
하나님의 계획 따라 뚜벅뚜벅 걸어가요. 하나님 큰 계획 있어 세상으로 보내셨죠. 웃는 얼굴 예쁜 말 인사하며 교제해요. 이웃과 친구들을 사랑하며 섬겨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담대히 전해요. 우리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 세워가요. 예수님 사랑으로 내가 먼저 사랑해요. 예수님 말씀 따라 온 세상에 전해요.
네, 우리 바로 이어서 나누며 살아요 함께 찬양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지금 선생님 따라 너무 잘하고 있는데 찬양도 같이 불러주세요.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함께 나누며 살래요. 나의 마음을 다하여 나의 힘을 다하여 이웃을 섬김으로 나누며 살아요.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너를 예수님 십자가 구원으로 하나님 자녀라 불러주셨죠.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있는 이곳에서 함께 나누며 살래요. 나의 마음을 다하여 나의 힘을 다하여 이웃을 섬김으로 나누며 살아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네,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자리에 앉아서 찬양 드릴게요. 네, 나의 눈을 열어요.
나의 눈을 열어요. 나의 귀를 열어요. 나의 맘을 열어 주님께, 주님께 나아가요. 주님께 나아가요. 나의 눈을 열어요. 나의 귀를 열어요. 나의 맘을 열어 주님께, 주님께 나아가요. 주님께 나아가요.
네, 우리 같이 참회기도 드릴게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알게 모르게 지은 죄들 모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말씀을 준비하시는 전도사님을 붙드시사 늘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믿음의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모든 유치부 친구들과 전도사님, 선생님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해 주시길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또다시 가정에서 영상예배로 드리게 되었지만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영상에 집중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무런 제약 없이 어서 유치부실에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도록 인도해 주세요. 다음 주부터 시작될 성경학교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해 주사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성경학교가 되게 하시며 유치부 친구들이 말씀을 배우며 은혜를 받는 귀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했나요? 오늘 들을 말씀의 제목은요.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 오늘 성경 말씀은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 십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지난주에 어떤 말씀을 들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리고성에 들어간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여리고성 앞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칠 일 동안 돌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께서 성을 무너뜨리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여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사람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러자 주변 나라 사람들이 무서워서 덜덜 떨었어요. 가나안에 사는 기브온 사람들도 이스라엘의 승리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할지 서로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또 이겼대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애굽 군대도 이기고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대요. 아이성까지 다 정복했대요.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와도 싸우려고 할 텐데 우리는 그들을 도저히 이길 수 없어요. 어떡하죠? 이스라엘 백성을 속여서 우리를 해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게 합시다. 기브온 사람들은 아주 허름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갔어요. 저희는 당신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무찌른 이야기를 듣고 아주 먼 나라에서 찾아왔어요. 저희를 종처럼 여기시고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기브온 사람들의 말만 믿고 약속을 했어요. 며칠이 지나 이스라엘 백성은 기브온 사람들이 사실은 가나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의 거짓말에 속은 거죠. 하지만 이미 약속한 것을 없었던 일로 할 수는 없었어요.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친하게 지내기로 약속했다는 소식을 다른 가나안 사람들이 들었어요. 이들은 힘을 합쳐 기브온 사람들에게 쳐들어왔어요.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가 말했어요. 큰일 났어요! 저희를 도와 함께 싸워주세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과 맺은 약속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싸움터로 나갔어요. 기브온 사람들을 도와주러 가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중에서 아무도 너희를 이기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이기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싸울 때 하나님께서는 큰 우박덩이를 내리셔서 적군들을 죽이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을 다 물리칠 때까지 해와 달이 멈추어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 이 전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했어요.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브온 사람들과 약속을 맺을 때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았어요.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생각해서 결정했어요. 그 결과 속아서 약속을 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한 잘못된 약속도 선하게 바꾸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아서 한 약속이지만 지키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도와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워주셨고 도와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힘으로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얻게 하셨어요. 우리도 때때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결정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도 우리를 위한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셔요. 그럴 때마다 다시 마음을 돌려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잘못된 결정까지도 우리를 위해 좋게 바꿔주셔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분이셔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렵고 힘들고 아픈 일 속에서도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워주셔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모든 일에 승리할 수 있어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 늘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싸우시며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게 도와주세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늘 집중하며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